안녕하세요. 김지숙입니다. 아우, 덥네요. 제가 항상 샤워를 할 때 스팀 샤워를 하는데 하고 나면 한동안 땀이 납니다. 아무튼 제가 원래는 비디오를 차에서 찍어서 올렸는데 너무 성의가 없는 것 같아서 그걸 그냥 지웠어요. 그래서 그냥 다시 찍고 있습니다. 그 종라인님께서 제 운동 루틴 물어보셨는데 루틴은 말씀해 드릴 수는 있긴 한데 사람마다 루틴이 다 달라야 하거든요. 자기 본인에 맞게. 그래서 그게 의미가 있으려나 그건 잘 모르겠는데 제 루틴은 별 루틴 없어요. 저는 이렇게 고정된 루틴은 없고요. 오늘은 자전거를 타고 싶다 그러면 자전거를 1시간 타고요. 오늘은 좀 근육 운동을, 전신 운동을 해서 근육 운동을 좀 하고 싶다 그러면 그걸 하고요. 뭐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딱히 없거든요. 루틴 같은 게. 근데 매일 운동을 하려고 해서 한 일주일에 5번, 6번은 운동을 해요. 그러니까 5, 6일 정도. 좀 약간 안 하면 불안한, 아니, 혹은 안 하면 좀 몸이 아픈 그런 스타일이라 운동을 매일 하고요. 근데 종나이님께서도 운동을 많이 하신다는데 뭐 변화가 별로 없는 것 같고 그런 얘기 하시는데 제가 볼 때 그러면 문제점은 강도예요. 운동 강도. 운동을 좀 너무 뭐라 그러지? 별 힘들지 않고 그냥 설렁설렁 시간 때우시는 거 아닌가 모르겠는데, 이렇게 말하면 혹시 기분 나빠하실래나? 근데 왜 이제 저도 짐을 한 1개월 다녀본 적 있어요. <laughs> 한 달 다니고 저는 때려쳤거든요. 저는 워낙에 혼자 운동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 갔다 왔다 버리는 시간이 너무 많더라고요, 저한테는. 그래서 차라리 그 시간에 운동 더 하는 게 저는 좋아서 저는 짐을 안 다녀요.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한 달 정도 해봤는데 제 기억으로는 많은 여성분들이 뭔가를 해요. 그거 그 뭐냐 그러지, 달리기 하는 거 혹은 걷는 거, 트레드밀이라 그러나 그것도 하고 뭐 자전거도 타시고 그다음에 이렇게 계단 오르기 같은 그런 것도 하는데 대부분 힘들지 않게 그냥 설렁설렁해요. 근데 저는 제가 운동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기는 좀 그런데 저는 말하자면 우리 엄마 말에 의하면 죽을 똥 살똥이에요. 그러니까 되게 힘 붙일 정도로 해요. 그리고서 한 40분 하고 나면 정말 힘들어요. 막 그만두고 싶을 정도로. 그러면 저는 제 자신을 막 푸시를 해요. 아, come on, come on 이러면서 아, 이거 몇 분만 더 하자, 몇 분만 더 하자 이런 식으로 해서 한 시간을 꼭 만약에 자전거를 타면 그렇게 하고, 그러면 거기서 1시간 조금 넘으면 40, 1시간 정도 타면 40km를 타거든요.
그러니까 운동 강도, 저는 운동을 할 때 운동 강도를 좀 세게 해요. 원래 성격이 이렇게 하려면 하고 말려면 마는 이런 성격이라 운동을 이렇게 하는 둥 마는 둥 하면 전 제가 기분이 나쁘고 좀 뭐라 그래, 찝찝하다 그래야 되나? 운동 안 한 느낌? 그래서 저는 좀 죽을 똥 살 똥 운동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가령 뭐 그 근육 운동, 전신 운동하고 플랭크 같은 거 하면 제가 보는 유튜브, 아, 보는 분 유튜브, 보는 분이 있거든요. 그분이 이제 운동 비디오를 올리신 걸 보니까 그걸 요즘에 따라하는 거 좋아하는데 굉장히 힘들어요, 운동이. 예. 그럼 저는 막 신음소리를 내가면서 막 난리를 쳐가면서 운동을 해요. 그거 끝까지 하려고. 그리고 중간에 저는 브레이크 타임을 저 혼자 가져요. 멈추고 나서. 그러니까 그런 비디오를 하실 때, 아, 이거 그만, 이거 한번, 뭐, 이거 쭉 그대로 못했으니까 아, 포기하지 이러지 마시고 자기 나름대로 브레이크 타임을 하시고 끝까지 하시는 게 되게 좋아요. 그 다음에 만약에 그분이 10번 한다. 그럼 나는 10번까지 못하겠다. 그러면 5번 해도 좋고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좋고요. 예. 아무튼 운동 강도, 제가 볼 때 운동 강도의 문제입니다. 운동 강도를 높이셔야 되고요. 조금 약간 고통스럽게 운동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운동 효과가 있어요. 특히나 근육은 그래야 생깁니다. 근육은 근육이 찢어져서 복원되는, 복원, 찢어졌다, 아까 운동을 되게 힘들게 하면 근육이 찢어져요. 그럼 찢어졌다가 그 근육이 복원이 되면서 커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운동 강도를 좀 높이셔야 돼요. 아, 내가 운동을 매일 하는데 효과가 별로 없다 그러면 다 그거는 운동 강도예요. 운동 강도 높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운동 루틴은 본인한테 맞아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싫어하는 운동은 저도 못해요. 가령 저는 이렇게 플랭크는 해도 덤벨은 제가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이상하게 그냥 재미가 없어요. 저는 덤벨이. 그리고 왜냐면 저희 집에는 무거운 덤벨이 없어요. 가벼운 덤벨만 있거든요. 왜냐면 애가 셋이고 애들이 참 개구져요. 특히 우리 아들내미가 너무 개구져서 혹시 다칠까봐 제가 그런 거를 못 사겠더라고요. 그 많잖아요. 벨같이 생긴 것도 있고 그런 거 보면 하고 싶은데, 그런 운동을 하고 싶은데도 우리 애들이 하도 별나서, 그러죠. 별났다고 해서 저는 못 사요. 그래서 이게 저희 집에 있는 건 되게 무게가 안 나가거든요. 그러면 그걸로 하면 이게 한 것 같지도 않고 그래서 저는 안 하게 돼요, 솔직히. 그래서 저는 덤벨 안 하고 플랭크 합니다. 플랭크 하고 나면 진짜 온 전신이 다 아파요. 근데 저는 그게 기분이 좋거든요. 약간 고통을 즐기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저희 나이 때는 그냥 운동만 해서는 살이 안 빠지는 거 아시죠? 제가 젊었을 때 이렇게 운동해 본 적이 없어요. 젊었을 때는 한 일주일에 한두 번만 해도 살이 쫙쫙 빠지죠. 먹는 거 전혀 조절 안 해도. 저는 그랬거든요. 그랬어도 저는 말랐었는데 그렇게 많이 먹고요. 근데 나이가 드니까 먹는 거 그대로 먹고 아무리 운동을 많이 해도 살이 안 빠지더라고요. 그게 신기해요. 그게 나이라는 게 무시를 못 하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쌍둥이를 낳고서 운동을 해서 살을 뺐는데 그때는 먹는 건 조절을 안 했어요. 그리고서 먹는 거 그대로 먹으면서 운동을 좀 심하게 했죠. 되게 열심히 했죠. 막 시간 날 때마다. 그랬더니 살이 쫙 빠졌어요. 근데 우리 막내를 낳고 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살이 안 빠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는. 그래서 제가 먹는 거를 진짜 탄수화물을 급격하게 줄이고, 그러니까 아예 안 먹진 않았지만 되도록이면 안 먹게끔 하고, 아무튼 먹는 거를 굉장히 신경 많이 썼더니 그때부터 살이 빠지기 시작해서 제가 55까지 갔죠. 55kg까지 갔을 때는 정말 말랐었어요. 옛날에 처녀 때 입었던 게 들어가더라고요. 너무 좋았죠. 근데 문제는 그렇게 유지를 하려면 제가 먹는 걸 조절을 평생 해야 되는데 제가 그렇게는 못 살겠더라고요. 저는 술 마시는 것도 좋아하고 먹는 것도 좋아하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서 먹는 거를 먹고 싶은 만큼 먹고 있어요. 근데 하나는 먹는 걸 먹으면서 매일 운동을 해도 그래도 가끔 살이 찌더라고요. 제가 먹는 게 좀 많아지고 이러면. 그래서 요즘에 하는 게 뭐냐면 저녁을 되도록이면 안 먹으려고 해요. 특히 6시 이후. 그러니까 저녁을 딱 안 먹는 건 아닌데 6시 이후에는 되도록이면 안 먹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6시나 7시 이후에. 그게 저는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근데 그래도 운동을 하셔야 되는데 운동을 빡세게 하셔야 됩니다. 설렁설렁 운동하시면 모르겠어요. 그게 젊은 사람한테 통할지 모르겠지만 제가 젊었을 때 이렇게까지 운동해 본 적이 없어서 그걸 잘 모르겠거든요. 근데 운동을 할 때 빡세게 해야 효과가 납니다. 예. 빡세게 하셔야 되고요. 예. 특히 우리 나이 때는 웬만큼 운동하지 않고서 운동에 티가 안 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되게 물렁물렁한 살이라고 그러셨는데 저희 남편도 되게 물렁한 살이에요. 저는 살이 되게 단단한데 제 허벅지랑 우리 남편 허벅지 만져보면 달라요. 우리 남편 허벅지는 되게 물렁물렁해요. 저는 되게 단단하거든요. 물론 그게 또 운동하는 종류가 달라서 그렇게 돼요. 저는 하체 운동을 좀 많이 하는 편이고 하체 운동하는 걸 좋아하는 편이고 저희 남편은 상체 운동하는 걸 좋아하는 편이에요. 이렇게 막 근육 이렇게 팔 근육 만드는 걸 좋아해서 그런지 저희 남편은 운동 안 하면 되게 물렁살이거든요. 근데 운동을 해서 지금 근육을 많이 키웠어요. 그래서 운동을 해도 안 된다, 제가 볼 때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하면 돼요. 되는데 그 방법의 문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약간 혹독하게 하셔야 됩니다. 힘들게. 이렇게 정말 너무 죽겠다고 할 정도까지 해야 돼요. 더 이상 못하겠다 할 정도까지. 그래야 이게 점점 근력도 늘어나고 근력도 세지고 더 몸이 더 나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문제점은 그건 것 같습니다. 루틴 뭐 이런 게 아니라 운동 강도를 세게 하세요. 저는 자전거 되게 권하는데 왜냐면 말도 I'm making a video. 아예 진짜 can you go away? <laughs> 아 진짜 말도.
Bye. I'm leaving.
You need to leave right now because I really don't want to do it anymore. I did many times. Go away. Go, go, go.
And you can edit it, no?
No, I cannot. I don't know how to edit it.
So I learned to edit.
No, I go, go, go away. So
Wait, I'm gonna go to the shower.
네, 저희 남편이 살짝 <laughs> 아, 근데 저가 <laughs> 다시 찍기 싫어서 그대로 올리렵니다. 보는 사람도 별로 없는 것도 같고 아무튼 예, 이게 제가 어디까지 했죠? 네, 운동 강도, 운동 강도. 그다음 자전거, 제가 맞다. 자전거 권유한다는데 자전거가 굉장히 좋은 게 제가 예전에는 이렇게 약간 계단 저도 그런 비슷한 운동을 했는데 저는 좀 격렬하게 하다 보니까 right, go away, go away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무릎이 아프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저는 워낙에 격렬하게 하기 때문에 그것도 그게 살살 살살하면 무릎에 무리가 안 가는데 그런 기계로 하는 게 저는 진짜 거진 뛰듯이 했어요. 그러니까 무릎에 무리가 가더라고요. 그래서 자전거로 바꿔 탔거든요. 갈아탔는데 저는 지금 자전거를 타는 거 너무 좋아요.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그게 Zwift라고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 가상 공간에서 이렇게 경쟁도 할 수 있고 이렇거든요. 근데 저는 조금 예전엔 육상도 했었고 이래서 좀 약간 경쟁심이 있어서 이기려고 진짜 죽어라 하거든요. 진짜 막 그 심박수 재는 거 그거 있잖아요. 그거를 차고 하잖아요. Fitbit 170까지도 올라가요. 물론 그러면 안 되죠. 제가 170을 딱 보면 이제 그 약간 <laughs> calm down해서 아무리 올라가도 140에서 150 사이에서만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저는 죽을 똥 살똥 한데 아무튼 그게 좋은 게 뭐냐면 자전거가 이렇게 엉덩이가 예뻐지고요. 그 hip up 운동 뭐 요즘 여성분들이 되게 막 열광하죠. 그거 안 해도 자전거 제대로 타면 여기 엉덩이랑 허벅지 근육이 정말 잘 잡혀요. 이쁘게 잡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그래서 제가 자전거를 그래서 예전에도 한번 제가 추천해 드렸던 것 같은데 한번 타보세요. 근데 대신 설렁설렁 타시면 절대 안 돼요. 되게 죽을 똥 살똥 하면서 힘들게 타셔야 돼요. 그래야 근육 생깁니다. 안 그러면 근육 안 생겨요. 다리가 아플 정도로 타셔야 돼요. 저는 운동은 매일 그렇게 하는데도 어쩔 때 플랑크 되게 힘들게 하고 나면 막 온몸이 아파요, 그 다음날. 그래도 또 해요, 저는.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돼요. 그래야 근육도 생기고 효과가 있습니다. 모든 그러니까 no pain, no gain이라고 그러죠? 그 말은 딱 맞아요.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서 아무튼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건 진짜 거짓.
<laughs> 종라이님을 위한 비디오예요. 왜냐면 저는 주변에도 되게 권하거든요. 운동하라고. 제가 워낙 운동을 좋아해서. 아니면 혹시 뭐 재밌는 운동을 하나 시작하시는 것도 좋아요. 가령 테니스도 되게 좋거든요. 테니스 굉장히 좋은 운동이에요. 엄청 에너지 소모 많습니다. 그거 근육도 엄청 많이 생겨요. 이렇게 복근에도 좋습니다. 왜냐면 이게 테니스 칠 때 이렇게 중심을 잡고 허리를 이렇게 돌리는 거기 때문에 되게 좋아요. 그런 운동, 그러니까 자기가 재밌어하는 운동을 해서 그걸 꾸준히 하는 것도 좋은 것 같고요. 그러니까 무조건 힘들게 하되 자기가 좋아하는 걸 해야 돼요. 그것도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도 운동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이니까 제 생각에는 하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아무튼 제 오늘 팁은 강도를 높이세요. 그 다음에 이게 원래 그래요. 몸이 적응을 잘하기 때문에 처음에 운동할 때 힘들죠. 운동을 안 했던 분들이. 근데 그 운동을 계속 하다 보면 몸이 적응이 돼서 그다음부터는 그게 안 힘들어요. 그럼 이제 운동을 그렇게 대부분은 그냥 그렇게 계속 하세요. 그러면 안 되고요. 그렇게 되면 또다시 운동 강도를 높여야 돼요. 내가 힘들다고 느낄 만큼. 그리고서 그걸 계속 하다 보면 또 그 몸이 적응이 돼서 또 훈련이 돼서 그 정도로 가지고는 몸이 안 힘들어져요. 그럼 그 다음에 또 운동 강도를 또 늘리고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해야지 그냥 다 되게 monotonous하게 막 되게 그냥 막 이런 식으로 하면 운동이 안 됩니다. 예. 본인도 아마 느끼실 거예요. 그게 운동을 그렇게 하는데도 지지부진한 것 같고 몸에 변화가 없다. 그러면 운동 강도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냥 운동을 열심히 하는 사람으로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오늘은 이만 <laughs> 하겠습니다. 웬만하면 다시 찍는데, 저희 집 식구들이 딱 드러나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오늘 너무 힘들어서. 오늘 제가 자전거를 좀 심각하게 탔거든요. 그러고 나니까 몸이 살짝 이렇게 되게 뭐라 그러지? 되게 축 처지네요. 그리고 어제는 저희 남편이랑 데이트를 했었거든요. 간만에 맨하탄 가서 밥도 맛있게 먹고 칵테일도 마시고 그리고 집 와서 오늘 좀 피곤한데 아침에 그래도 하자 그래서 운동을 하고 그다음에 맥주 2병을 촥 마시고 <laughs> 골뱅이랑 <laughs> 같이 이것저것 많이 먹고 지금 축 늘어져서 있다가 안 되겠다 해서 우리 강아지 목욕시키고 그다음에 저도 목욕하고 그리고 이제 앉은 거예요. 아무튼 운동 강도 잊지 마세요. 제가 삼천포로 잘 빠져서 아, 그리고 제 얼굴은 그냥 조금 더 나아졌는데 내가 볼 땐 이제는 여기서 크게 나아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조금씩 밝아지겠죠, 톤이. 아, 근데 그러면서 제가 갑자기 생각나는 게 어제 우리 아들을 재우려고 하는데 우리 아들 얼굴이 하얀 거예요. 놀러 갔다 와서 우리 아들도 되게 까맣게 그을렸거든요. 근데 확실히 저희 남편의 영향으로 와, 갑자기 하얘지더라고요. 나는 이 얼굴에 막 크림을 쳐 바르고 막 필링을 하고 막 저 마스크를 하고 막 별짓을 다 해서 한 게 요만큼인데 아주 새하얘졌더라고요. 저희 애들이 다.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구나. <laughs> DNA는 <laughs> 강력하다. 뭘 해도 안 되는구나. 나는 딱 약간 자괴감에 빠졌는데 그래도 열심히 오늘 딱 샤워하고 나서 비타민 C랑 펩타이드 세럼을 쫙 발랐죠. 되게 많이 바른 티가 나죠. 오늘 전 여기서 더 바릅니다. 더 발라야 유지가 됩니다. 이 나이엔. 네, 마스크도 해야 되고요. 아무튼 이건 또 헛소리였고요. 오늘은 그만 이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힘내세요. 중년 아주머니분들, 저 같은 분들 운동하셔야 됩니다. 특히 허벅지 근육 되게 중요해요. 허벅지 근육이 많아야 당뇨 안 걸립니다. 왜냐면 허벅지 근육이 당을 가장 많이 흡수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많이 먹기 위해서 술을 <laughs> 많이 마시기 위해서 저는 운동을 하는데, 저는 진짜 많이 먹기 위해서 운동하는 스타일이에요. 먹는 걸 너무 좋아해서 그 먹는 거 조절하는 건 정말 못하겠거든요. 탄수화물도 좋아하고. 그러다 보니 운동으로 대신합니다. 아무튼 힘내시고 다들 운동 많이 하세요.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오늘 비디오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그럼 오늘 저는 이만 사라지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